안녕하세요. 사비자연농원입니다. 지금 앞에 있는 게 유칼립투스 블랙잭이죠. 여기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냄새가 진동을 해요. 어, 이 향이 뭐랄까 박하향? 그런 냄새, 진짜 상큼한 향기죠. 한번 이렇게 비벼서 냄새를 맡으면 아, 상큼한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이 유칼립투스 중에 이게 블랙잭이 월동이 안 되거든요. 실내에서 어, 키워야 되는데 어, 이게 조금 제가 며칠 전에 이 포트에다가 옮겨봤는데 좀 까다로워요. 월동도 안 되고 또 잘못 이게 물을 늦게 주거나 수분이 없으면 일찍 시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관리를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제가 토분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clears throat> 썰프레아를 제가 접목한 거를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성장 그 속도를 보, 이게 눈에 보일 정도로 많은 성장을 했어요. 보시면 이게 한 뼘이 안 됐는데 접목 부위로부터 한 뼘이 어, 전부 되는 것 같아요. 어, 이런 걸 볼 때면 정말 안 먹어도 배부를 정도로 흐뭇하죠. 거의 활착이 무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이건 유칼립투스 파블로라고 하는데 이거는 월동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아까 처음 영상에서 소개해준 블랙잭보다 좀 더 어, 쉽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되고요. 며칠 전 화분에 담았는데 여기 오신 방문해 주신 손님께서 어, 몇 개 어, 너무 좋다고, 너무 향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몇 개 제가 몇 개 드렸어요. 그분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는 목수국, 목수국인데 제가 꽃을 아직 못 봤어요. 제가 올 봄에 식재를 했는데 지금 이거는 사비썰프, 썰프레아입니다. 블루매트, 블루엔젤이고요. 얘네들이 블루엔젤 같은 경우 어, 이, 삼 년 정도는 성장이 문그로우에 비해서, 초기 성장은 문그로우에 비해서 어, 성장 속도가 좀 느려요. 하지만 삼 년이 넘어, 삼 년 차에 진입하면서 급속도로 성장, 성장을 하죠. 제가 이거를 식재를 할 때 요 크기, 요 크기로 한 뼘이 좀 안 되거든요. 요 크기로 식재를 했는데 벌써 이렇게 컸어요. 자엽안개 로얄 퍼플 스모크 트리. 지금 밖에 비게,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아, 정말 멋있네요. 이건 블루아이스입니다. 블루아이스 같은 경우는 제가 갖고 있는 침엽 중에 성장 속도가 가장 빠른 침엽 중에 하나죠. 아침에 눈 떴다 그 다음날 보면 더 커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은청 가문비, 은청 가문비인데 색이 은청색이 아니고 노란색으로 나오네요. 이 블루베리, 이건 핑크 오데마리. 이 꽃이 어, 핑크색으로 이제 바뀌면서 어, 이 꽃망울도 바글바글하게 달려 있어요. 단 향기가 없다는 거, 눈만 즐겁게 해준답니다. 근데 보시는 분마다 정말 멋있다고 어, 막 탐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혹여 이거 탐내다가 밤에 오시면 안 돼요. 여기 옆에 보시면 이 씨씨티비가 다 있습니다.
황금 좀 눈향인데요. 어, 이거는 원래 바닥에서, 바닥에서, 어, 성장을 하는데 제가 이 직립으로 한번 세워봤습니다. 나름 괜찮죠, 수형이. 요거는 황금 눈주목, 황금 눈주목인데 처음에 식재할 때, 어, 이 나무 특성이 직사광선을 그대로 맞으면 잎이 타는 현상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반그늘에 식재를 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죠, 처음부터. <clears throat> 오늘 비가 와서, 어, 좀 제 마음도 뒤숭숭하고 일은 해야 되는데 일도 못하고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